오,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오, 바로 나오셨다, 맞지?
네. 예, 예. 오, 확 올라가는 느낌이 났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거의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올라오네요. 조용하고.
음,
알피엠이 올라가는 그런 소리가 거의 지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거의 사라진 것 같아요. 천팔백 알피엠 정도 올라갔을 건데 지금은 뭐 천오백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어,
음, 너무 편하게 가지.
예, 확실히 차이 나네요.
확실히 다르지?
네.
와, 씨, 우와!
오십오, 오십오.
오십삼, 주행시간은 십이 분 십사 점 팔.
네. 네. 많이 나오면 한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정도.
음,
제 나름대로는 한 십칠 킬로미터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안녕하세요, 크락션입니다. 오늘 펠리세이드 어, 신형입니다. 어, 하이브리드 차량 오셨는데 이 차주님은 초반 스타트 굼뜸, 그리고 오르막대 알피엠, 고알피엠, 호 치고 그런 소음, 그런 이질감이 굉장히 싫다고 하십니다. 어, 펠리세이드 차량 으르렁터보 장착했는데 우리 차주님께 정확하게 그런 이제 불편한 사항들, 어, 연비는 만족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차주님이 원하는 그런 불편한 이질감들 사라지고 나면 보너스처럼 따라오는 연비 얼마만큼 상승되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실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펠리세이드, 아, 차가 굉장히 좋다 아닙니까?
네. 네네.
다 만족하신다고 했는데 아까 전에 좀 불편한 점 어떤 게 있다고 하셨습니까?
어, 좀 출발할 때 굼뜸 현상, 그 다음에 오르막길에 좀 이렇게 고알피엠이 너무 올라가는 이질감 같은 거, 예, 그런 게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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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바로 개선되는데 거기에 따른 연비, 연비가 만족하신다 했거든요, 충분히.
네네. 어, 제가 운행하면서 이렇게 크게 뭐, 저는 이, 이 차 덩치에 뭐 제가 나오는 연비 정도면은 뭐 괜찮다고 했는데, 그 유튜브 보니까 요거 달면은 좀 더 이렇게 운전하는 방식에 따라서 연비도 개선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장착을, 평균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연비가 얼마나 나옵니까? 어, 출퇴근 거리가 아까 한 삼십 킬로미터 된다고 하시던데,
예, 왕복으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아, 왕복 육십 킬로미터에 평균 연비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예, 예. 네네.
어, 연비도 충분히 이제 출퇴근 하시면서 테스트 해보시면 이제 차가 바뀌어야 연비를 따라 올라옵니다.
네네. 네. 네.
안 바뀌면, 차가 아무 변화가 없으면 연비는 따라올 수 없어요.
네. 네. 네네네.
제로 세팅 한번 해볼까요? 연비 해놨습니까?
예, 제로 세팅했습니다. 아, 잠시만요.
어디 있습니까?
네.
네, 제로 세팅 했고, 예.
네.
한번 저리 출발해 볼게요. 복잡해서 잘 못 느꼈지. 예.
네.
차 안 오니까 한번 섰다가 다시 출발해 보입시다. 차가 지금 안 오니까.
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예.
오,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오, 바로 나오셨다, 맞지?
예. 예, 예.
느낌이 완전 다르지?
예, 느낌이 틀리네요.
음.
그전에는 좀 이렇게 천천히 스타트가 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엑셀을 발만 얹, 올리고 있는 스타일, 스타일인데도 바로 출발되는 게 좀 부드럽네요.
아니, 우리 차주님이 평소 때 악셀 밟는 감으로 한번 나중에 밟아 보이소.
네네네.
어, 이 차가 얼마만큼 가벼워졌지 이런 느낌으로 밟지 말고, 평소 때 내가 이 정도 악셀을 밟으면 아, 이 정도에 치고 나간다는 그런 느낌이 있다 아닙니까?
네. 네. 네네네네.
어, 그래도 좀 이따 주-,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예.
네. 일단 제가 지금 평상시에 이렇게 뭐 많이 밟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살 얹고 있는데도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다는 느낌?
예. 예.
차가?
어, 가볍다는 느낌.
뭐 그래도 예, 예, 예. 그 정도, 예, 예.
부드럽고 가볍다.
그렇게는 들어, 지금은 느껴지네요.
그리고 알피엠 한번 올라가는 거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봐보십시오.
네네네.
알피엠이 떨어집니다. 평소 때보다는.
네.
램프 구간 오르막 때도 이제 얼마만큼 치고 올라가고 힘이 안 딸리게 가는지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시고.
오, 제가 평상시 이 정도, 이 정도 해도 그전에는 확 올라가는 느낌이 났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은 거의 절반 정도 수준밖에 안 올라오네요. 그리고 조, 조용하고.
알, 음, 알피엠이 지금 천오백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쫙 올라와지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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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전에는 이천 이상 올라가고 좀 시끄러웠는데, 어, 지금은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음, 음,
네. 어, 많이 느껴지, 저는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느끼지지.
그리고 알피엠도 가다가 제가 좀 밟아도 바로 떨어지고.
음, 가속하면 알피엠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바로 반응을 악셀 살짝 나는 순간 또 바로 떨어지고, 예, 이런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네. 네네. 예, 예, 예. 아, 예. 어, 그리고 초반에 지금 거리가 얼마 안, 이 점 육 킬로미터 왔는데 십일 점 칠 킬로미터 이거, 예.
그만큼, 예. 아, 연비는 보지 마이소. 일단 연비는 보지 마이소.
네, 알겠습니다.
연비는 나중에 댁에 가실 때 연비랑 또 출퇴근하실 때 연비 보면 깜짝 놀랍니다.
네. 아,
깜짝 놀랍니다. 지금은 섞불러에 인자 나왔는데 차가 어떻게 변했는지만 좀 느껴보십시오.
아, 근데 엄청 부드, 부드럽다 이런 생각 많이 느껴지네요.
이제 연비에 대한 기대심도 굉장히 올라오지.
네, 예.
처음에 연비는 저는 뭐 잘 나와서 크게 상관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이제 이런 변화가 일어나고, 어, 잠깐 나왔는데 연비가 지금 벌써 뭐 한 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면
네.
말씀하신 내용이 조금 혼란스러운데요.
기대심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차량 연비가 다른
네네.
어, 연비를 계속 보시는데 <laughs> 원래 그렇습니다. 우리 차주님처럼 아, 나는 연비 신경 안 씁니다 라고 오셨지만 연비가 올라가는 거 보면 계속 계기판을 눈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렇게 테스트를 한다 아닙니까?
네.
저는 알피엠을 봅니다.
네.
알피엠의 변화가 얼마만큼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악셀을 할 때 얼마만큼 밀려가는지 그걸 보거든요. 차주님들은 보통 그렇습니다.
근데, 네.
오르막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알피엠을 안 보려고 저 이걸 바꾸거든요. 알피엠을 띄워놓고 운전하질 않아서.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알피엠이란다. 이 연료를, 연료를 켜놓진 않는데 지금은 켜놓은 상태니까 이제 자꾸 보게가 되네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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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 안 봅니다, 저는.
아, 이제 연비 저거를 원래는 안 보고 하네. 예. 뭐, 오르막 올라왔는데 어땠대?
어, 굉장히 부드러운데요. 그러니까, 예, 스타트도 좋고, 그 알피, 알피엠이 올라가는 그런 소리가 거의 지금 제가 생각한 것보다 마- 거의 사라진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올라가지. 아, 그전에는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니까 웅 했는데, 음, 그런 소리 자체가 안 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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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예, 고알,
결론은 알피엠이 안 올라간다 말이지.
예, 엑셀을 밟고 있는 스- 그런 스타일인데, 알피엠이 지금쯤이면 보통 한 천팔백 알피엠 정도 올라갔을 건데, 지금은 뭐 천사백, 천오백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있으니까 굉장히,
음. 예. 음. 삼백에서 사백 알피엠은 떨어집니다. 무조건.
예, 예.
근데 너무 차분하게 운전하시네.
저는 좀 빠른 스타일은 아닙니다.
어, 아, 진짜 말씀도 너무 차분하게 하시고, 이제 성품을 대충 알 수 있거든요.
<laughs>
근데 운전하는 이렇게 스타일도 보니까 굉장히 차분하시고, 연비는 제가 봤을 때는 아마 <laughs> 아, 못해도 한 십팔은 나오지 않겠나, 출퇴근하실 때.
출퇴근할 때 제 와이프하고 같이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많이 밟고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음, 미리 악셀 떼는 연습을 하지, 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미리 악셀 떼시면 이제 그만큼 많이 밀려가니까 연비 효율은 더 올라가겠지.
아, 네네.
굳이 뭐 쭉 밟고 브레이크 밟고 쭉 밟고 브레이크 밟고 할 필요가 없단 말이지.
음, 아, 네.
그만큼 운전하기 편해집니다. 장거리 운전 좀 하십니까?
가끔씩 합니다.
장거리 운전하실 때 되면 발목이 안 아프다고 하거든요.
네. 네.
많은 차주님들이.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시외로 나가니까, 예, 주말에. 음, 그- 네네네.
음, 주말에 나가실 때도 어, 내가 내 발목이 그전에는 이 정도로 좀 무리가 갔었나 할 정도로 편해질 겁니다.
네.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우리 시운전하는 구간 중에서 제일 센 오르막인데, 이런 제일 센 오르막 한번 탁 치고 올라가 보십시오.
네. 네. 어,
너무 편하게 가지.
네.
서, 참 서 보이소. 잠깐 서 보이소. 차가 안 옵니다. 지금 정지해 보이소. 정지해서 오르막도 한번 올라가 볼 건데
아, 확실히 차이 나네.
확실히 다르지?
네.
오케이, 됐습니다. 속도를 칠십 킬로미터 한번 맞춰줄 수 있겠습니까?
네.
지금 쭉 한번 밟아 보십시오. 쭉 칠십 킬로미터 유지하시다가 칠십 킬로미터 유지하시다가 악셀 딱 대십시오. 오케이, 악셀 됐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다.
네.
요철 나올 거거든요.
네.
요철 나올 때까지 악셀하고 브레이크 아무것도 안 밟고 얼마만큼 밀려나가는지 제 나름대로 테스트하는 기거든요.
네.
글라이딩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그런 거 봅니다.
와.
보통 차들이 이렇게 딱 여기서 악셀 난다, 난다 아닙니까? 칠십에서 딱 떼면 한 삼십오 킬로미터까지
네.
전방에 연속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잘 밀려
와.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온 차들이 한 삼십팔? 근데 지금 와, 씨, 우와, 오십삼, 오십삼에서 딱 브레이크 밟았거든요.
오십오. 오십오. 네. 네네네, 맞습니다.
우와, 이 차는 어마어마하겠다. 진짜 어마어마하겠습니다.
예. 어.
악셀을 떼는 연습을 좀 자주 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네, 알겠습니다.
많이 밀려나가니까.
있습니다.
예.
아, 네.
연비 한번 볼까요? 팔 점 삼 킬로미터, 주행시간은 십이 분 십사 점 팔.
네. 야, 이 정도면 평상시 절반밖에 안 올랐을 거예요. 네, 평상시에는 이 정도면 절, 절반 정도, 십 킬로미터가 안 나올 정도 됐습니다.
평상시에는 아, 이런 구간 다니면 음,
네네네. 한, 많이 나오면 한 십 킬로미터, 십일 킬로미터 정도.
음, 근데 연비는 지금 말씀도 안 하셨는데 십사 점 팔.
십사 점 오. 네.
평소 때 출퇴근한 거리 정도의 연비가 나오셨다.
그냥, 예, 예, 예. 네네네. 이 정, 이 정도면 제가 출퇴근을 했을 때 만약에 이 차로 지금 한 것 같으면 제 나름대로는 한 십칠 킬로미터 이상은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십팔 킬로미터 나올 것 같고, 주행 질감은 어떻습니까?
네, 예, 예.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만족스럽습니다.
만족스럽지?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펠리세이드 차주님 너무 만족해 하시죠? 막 내리면서도 와, 진짜 장난 아니네요. <laughs> 유튜브에 봤던 거 제 기대 이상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집에 사모님 차 무조건 <laughs> 들고 오신다고 합니다. 펠리세이드처럼 음, 그런 이질감을 가지고 계신다, 아니면 연비가 좀 부족해서 연비를 좀 올리고 싶다 하시는 차주님들, 저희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이 차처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코나도 작업해야 되고 펠리세이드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 또 크락션을 또 열심히 또, 어, 똑같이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 바이.